항암제 치료 후에 저, 손발이 저리는 증상을 호소하시면서 아, 이거 약으로 가라앉힐 수 없을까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안타깝게도 항암제로 인한 말초신경병증은 약으로 가라앉히기가 어려워요. 약을 드려도 어, 뭐 비슷해요. 뭐 드시나 마나 그렇게 말씀하시는 경우도 있고, 자꾸 졸려요 또는 어지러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일부 효과가 있는 약이 이제 둘록세틴 성분, 가바펜틴 성분, 프레가발린 성분 이런 약제들을 주로 쓰게 됩니다. 약의 이름은 다 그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성분 위주로 말씀드렸고요. 하지만 대부분은 치료가 그냥 고만고만하고 또 치료를 종료하고 시간이 흘러가면은 자연히 호전되는 증상이기 때문에 항암을 계속 하셔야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쉬는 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약을 쓰라고 저희가 권유드리지는 않아요. 대신 발바닥에 감각이 떨어지시기 때문에 균형을 못 잡고 쉽게 넘어지고, 넘어지면은 또 어디 부러지고 그런 문제들이 또 생기기 때문에 균형 감각을 키우는 균형 운동을 이제 하시면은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은 따라할 수 있는 균형 운동 동영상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재활의학과에서 이제 교육을 받아서 하셔도 좋고 유튜브 보고 따라 하셔도 좋고 균형 운동이 환자분들 재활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